이번 영상은 좀 길어요. 왜냐? 1박 2일 놀다 왔으니까. <laughs> 지대로 놀다 왔습니다. 네, 여기 호텔인데요. 제가 여기에서 묵었어요. 네, 저 이제 산악우먼스 팀원분들에게 이제 숙식을 또 숙박을 제공해 주셨고요. 어마어마하죠. <laughs> 그리고 이제 더펠리즈 대표님이 운영하시는 더펠리즈뷔페에 가서 구미 최고의 맛집입니다. 진짜 맛있더라고. 저 근데 많이 못 먹어서 또 먹고 싶어요. 조금 늦게 갔거든. 사정이 있어가지고. 제가 제일 꼴등으로 들어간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네. 그래서 더펠리즈뷔페에서 또 맛있는 뷔페를 먹고 정말 저희 행사의 마지막 마무리, 정말 만찬을 즐겼는데요.
소개해주신 저 허백영 대표님은 저의 자전거 은상 음식 완성이에요. 자, 둘이 또 갑장이고 버티고 또 동기간인데 저 벌시면은 수습하는 사람이 또 이 사람이라. 허백영. 자, 일로 와요. 허백영. 예. 제가 이제 그 욕심, 제가 이제 이번에 일을 좀 크게 벌렸잖아요.
자, 5초 남았습니다. 5초. 5초.
크게 벌리는, 그래서 내년에는 아마 가수 부르고 막 콘서트쇼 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야, 감사합니다. 자, 이게 뭐니 뭐니 해도 첫 스타트가 중요합니다. 첫 스타트가 누구였냐? 저기 계시는 두바퀴로써니 정기선. 이쁘다! 자, 건배사하겠습니다. 정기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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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한다 정기선! 네, 알겠습니다.
네, 적당히 하세요.
자, 알겠습니다. 자, 건배사하겠습니다. 자, 예. 자, 여러분, 잔을 우약도 좀 높이 들어주이소. 자, 잔을 최대한 이빨 들어주이소. 자, 들었습니까? 제가 구미에서 나름대로 주인입니다, 주인. 자, 주인입니다. 자, 여러분, 가겠습니다. 자, 정기선을 위하여! 계산하지 마세요.
아, 어찌했을까. 진짜 기분이 째져서 정말 하늘을 찌를 것 같았어요. 정말 너무 고마웠고 감사드리고, 아, 우리 이경화 선수님의 또 멘트, 아, 진짜 자전거도 잘 타시는데 멘트 또한, 아, 사랑합니다. <laughs> 아무튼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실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이번 영상을요. 하지만 정말 기업 대표님이라고 해가지고 돈이 있다고 해서 이렇게 베풀고 나눔하지 절대 못합니다. 여러분 하실 수 있습니까?
자전거를 사랑하는 마음과 또 물론 정말 이게 홍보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도 있으시겠지만 결코 돈 있다고 이렇게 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뒤에서 수군거리지 마시고 <laughs> 부럽다고 욕하지 마시고 다음번에 함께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 아산에서 오시는 추순아. 어우, 짱이야. 그대 짱이야. I love you. 진짜 최고였어요. 그리고 부산의 대표 박신복. 또 진짜 따님이 또 지금 가수 활동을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꼭 진짜 따님이 엄마 닮았네. 끼가 있어. <laughs> 최고다 최고. 저 이렇게 놀았어요. 여러분 이렇게 놀아봤어? <laughs> 죄송합니다. 진짜 재밌었어요.
최고 최고! 이런 자리를 마련해주신 김원일 대표님 최고죠.
최고의 만찬, 즐거운 밤을 보낸 후 우리 산악우먼스 팀원분들은 다음날 원바이오젠 본사로 향했습니다. 숙소하고 불과 3분 거리였고요. 저는 여기서 또 한 번의 감동을 받습니다. 네, 이렇게 전광판에 또 두바퀴로써니 <laughs> 친선 라이딩. 야, 이거 진짜 너무 감동이었습니다. 너무 행복했어요. 다시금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러니 제가 홍보를 안 할 수가 있겠냐고요.
언제든지 그래서
<laughs> 이렇게 감동을 먹었는데. 그리고 이제 대표님 사무실로 가서 저희 각 지역의 연맹 회장님과 각 동호회 분들 회장님과 이제 대표님과 담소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는데 너무 유익했고요.
비비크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촬영할 거라고. 그렇습니다. 뭐 김태경 회장님은 저 입문한 지는 얼마 되지는 않았는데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제자리를 많이 하게 됐어요.
앞으로의 자전거의 문화에 대해서도 저희가 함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근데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너무 즐거워하고 좋아하더라고요.
자전거에 진심이시고 자전거에 대한 열정이 그 누구보다도 풍부하고 넘치시는 또 김원일 대표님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었고, 저희 산악우먼스 그리고 두바퀴 써니를 초청해 주셔서 행복한 시간들을 만들어 주심에 다시금 박수 쳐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저 또한 정말 산악자전거의 그 문화 더 열심히 노력할 거고요. 또 원바이오젠 응원할 거고요. 또 홍보하겠습니다. <laughs> 서로 윈윈 아니겠습니까? 우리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렇지 않나요? 기업이 살아야 우리가 산다. <laughs> 우리가 살아야 산악자전거가 산다. 산악우먼스 화이팅! 원바이오젠 화이팅! 태권소녀 화이팅! <laughs> 조이스 화이팅! <laughs> 문경수 화이팅! 아셨죠? 저희 마음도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우리 정말 그냥 산악자전거를, 그냥 자전거를 좋아하는 그 마음으로 하나가 된 거잖아요. 그거면 되잖아. <laughs> 늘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부족한 부분이 있더라도 예뻐해 주시고, 또 비난과 조롱, 질투, 시기 질투 이런 게 아닌 정말 비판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MTB 화이팅! 자전거 화이팅! 유튜버 두바퀴로써니 화이팅! 그리고 여기에 다 올리지 못한 저희 정말 광란의 밤을 <laughs> 보낸 영상은 위에 아이클릭을 클릭하시거나 이제 검색하셔서 제가 일부 공개로 해놨거든요. 그렇게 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김원일 대표님 나오실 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멋지다! 멋지다! 쑥스러워하시는데?
거짓말 너무 바로 편합니다. 편하고. 이거 이제 말 수정해야 됩니다. 아예
표정이 오늘 괜찮으시네요. 아, 예.
힘들었어요.
찍습니다. 하나, 둘, 셋. 오늘이 제일 행복한 날이다. 하나, 둘, 셋. 한 장만 더 찍겠습니다.
하트, 손하트.
네, 하트. 아, 좋습니다. 하나, 둘, 셋.
그리고 원바이젠 우리 대표님이 원바이젠 하면 화이팅으로 그냥 마무리하고 해산할게요.
예, 알겠습니다.
대표님이 하시면 돼요.
예. 정기선!
다시 살짝 해도 돼요. 시작.
원바이오젠!
네, 멋있습니다.
원바이오젠 제2공장에 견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악우먼스. 진짜 오늘 너무 어제 그리고 오늘 아주 유익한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짜잔! 오! 되게 크다. 와, 이게 다 얼마치입니까? <laughs> 이게 다 얼마치입니까?
네, 여기 완제품 챙겨. 예. 완제품입니다.
완제품이래요, 완제품.
예.
오, 물류창고. 원바이오젠. 오, 이렇게, 여기다 계셨네요.
저기서 기다리고 여기서 기다리고.
여기다 계셨어요.
피부 회복.
저 갖다 놓고 다시 주는 사람 아니죠?
한 번만 하면 돼. 한 번만. 감사합니다 하고 대표님 또 박수 치고 이런 식으로 마무리할게요.
네.
아, 역시 연출자구나.
연출 잘해요.
여기 끝이야.
네. 절할 준비.
대표님, 잠깐 한 말씀 하고 감사합니다 하고 박수 치고 끝.
절할 준비.
자, 여기 계시는 분들이 이 순간 원바이오젠의 비공식 서포터즈입니다.
맞습니다.
하여튼 오늘 너무 감사하고 뜻깊은 자리에 이렇게 더운 날씨에도 불평 불만 없이 이렇게 오셔가지고 그래도 득템 하나씩 했잖아요.
네.
좋잖아요.
말로 다 할 수가 없어요.
네, 하여튼.
득템 몇 개 했습니다.
네, 하여튼 조심해서 안전하게 귀가하시고 또 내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일률적으로 해야지.
아니, 뭐 행간에
감사합니다. 90도로 이렇게 박수 치면 끝. 하나, 둘, 셋, 액션! 다음에 봐요. 우리 내년에도 기대되죠? 오실 거죠? 다음에 봐요.
안녕.
그것도 해, 그것도 해, 그것도 해. 아, 빨빨.
됐습니다. 네, 고생하십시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